안녕하세요. 유로카라반 대구센터 보민파파입니다. 자, 오늘영상은 타이어 교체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는데요. 자, 저희들이 쓰는 타이어는 기본적으로 일반 승용 타이어하고는 다른 타이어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8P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8P라고 표기되어 있는 이 철심이 8가닥 들어가 있는 중량물 타이어입니다. 일반 승용 타이어하고는 제원이 다르고요. 타이어를 구입하시고 이제 제일 먼저 확인해야 될 부분은 이 차 타이어에 지탱할 수 있는 중량입니다. 중량이 여기 보시면은 자, 싱글 1120kg까지 버티내는 타이어입니다. 그럼 두 개 하면은 2240kg. 요 차 해당 차량의 엑슬 중량은 2000kg입니다. 2000kg의 엑슬이기 때문에 요 타이어는 제원 범위 안에 있는 그런 타이어이기 때문에 교체하셔도 되고요. 자, 제가 늘 올리는 영상에 그 에어리프트에 대해서 상당히 부정적인 제가 의견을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. 제가 오늘 이 자키를 들다가 보니까 원래의 자키 포인트는 엑셀입니다. 엑셀에다 들어야 되고, 엑셀에 들기 조금 차고가 낮고 하니까 그럴 때는 이 엑셀 지나가는 이 겹쳐진 부위, 요 부위에 이제 자키 포인트인데요. 자, 오늘 지금 제가 여기다 자키를 들어놓은 이유는, 자, 보시면은 딱 에어리프트를 장착하게 되면 요 부분에 장착을 하거든요. 요 쇼바를 탈거를 하고 요 부분에 지금 자키를 들어놨는데, 지금 에어리프트는 요 지금 자키를 들어놓은 포인트에 힘을 가하기 때문에 변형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. 그걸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자키 포인트를 여기로 잡았는데요. 에어리프트를 장착하시는 분은 이 자키를 들고 다니는 것과 같은 효과를 보신다 생각하면 됩니다. 자, 이 해당 부분만 힘을 가하니까 여기가 터지고 전체적인 이 샤시에서 무게의 수평이 나와야 되는데, 요 타이어에서 가해지는 그 우리 중량은 이쪽 안쪽에 러버라는 곳에서 조절을 하거든요. 힘을. 러버라는 곳에서 고무 재질의 러버가 이 타이어에 그 받는 하중을 분산시켜 줍니다. 그래서 우리 캐빈 쪽으로는 데미지가 없습니다.
자, 에어리프트 같은 경우는 이 사시에 직접적으로 최대 중량을 가해주기 때문에 이 사시가 변형이 올 수밖에 없거든요. 상식적으로 생각해도. 이 부분은 그냥 일반인들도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영상 보시면은 충분히 이해가 가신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, 지금도 에어리프트에 대해서는 장착하는 분들이 현재 진행형인 것 같습니다. 많이들 또 장착하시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겁니다. 지금 이 부분에 자키를 들은 효과와 같은 무게 밸런싱이 흐트러진 상태로 운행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해당 차량은 2013년식입니다. 해당 차량은 2013년식인데 지금 앞부분에 보면은 지금 전혀 변형이 없습니다. 지금 원래의 제조사에서 마킹했는 그 피스에 실리콘도 그냥 아직 잘 붙어 있고요. 지금 앞에 방수 커버도 아주 정상적으로 지금 장착이 되어 있거든요. 자, 이런 식으로 순정 그대로 쓰신다 하면은 크게 데미지 없이 오래 쓰실 수 있습니다. 지금 이 휀다 안쪽에와의 이 간섭은 전혀 없습니다. 지금 해당 차량은 뭐 많이 낮게 보이는 하비 프리미엄 차종인데요. 지금 이쪽에 뭐 전혀 대인 흔적이라든지 이런 거는 찾아볼 수 없거든요. 정이 의심스러운 분들은, 이 차고가 낮은 분들은 타이어를 한번 빼보시면은 이쪽 휀다 안쪽에 간섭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내 차의 그런 요 유격을 한번 점검하시고 운영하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타이어 제원과 타이어 제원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는 영상을 남겼습니다. 자, 다음 영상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